안녕하세요 여러분, 건우입니다. 오늘은 유튜버 쯔양님이 하시는 정원분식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사실 한번 가보고 싶었기도 했었고, 그리고 또 집에서 가깝기도 해서 오늘은 한번 정원분식을 가보려고 합니다. 저는 메뉴 중에서 쯔양 간식 세트를 골랐습니다. 떡볶이집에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떡볶이는 엽기 떡볶이보다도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. 튀김은 뭐 늘 먹던 맛이었어요. 그래도 맛있었습니다. 이건 뭔지 잘 모르겠지만 맛있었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